자, 이번 시간에는 aspect ratio라는 걸 좀 배워볼게요. 자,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고요. 색깔을 colors blue라고 할게요. 얘한테 크기를 줘줄 건데 한 삼백에 육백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 안에 자식을 또 컨테이너를 둘 거예요. 그리고 얘 색깔을 colors red라고 하면 얘한테 이제 크기를 안 주잖아요. 그럼 컨테이너 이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거 엄청 중요한 거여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부모의 크기만큼 확장된다. 어, 크기를 주지 않으면 부모의 크기만큼 확장이 돼요. 어, 그러면 크기를 주면 확장이 안 되나요? 재, 재밌는 거는 내가 크기를 주잖아요. 줘도 부모의 크기만큼 확장이 돼요. 이거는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컨테이너는, 근데 얘가 컨테이너니까 그렇지, 만약에 뭐 여기다가 image asset에서 assets에 카드 점 제이피지를 넣잖아요. 그러면 안 그래요. 컨테이너만 그렇거든요. 이 컨테이너가 들어오면 이건 꼭 기억을 하세요. 부모의 크기만큼 확장이 돼요. 딱 예외가 하나 있는데 언제 확장이 안, 부모의 크기만큼 확장이 안 되냐면 위치를 배, 지정해 주면 돼요. 그 위치를 한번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이 컨테이너 내부의 위치를 결정하려면 alignment라고 해서 alignment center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 지정이 됩니다. 자, 됐죠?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내가 비율을 얘를 이백에 뭐 삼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크기를 결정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걸 이렇게 안 하고 지우면 무조건 크기만큼 확장되죠. 크기를 안 줬으니까.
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걸 한번 해볼 거예요. Alt Enter에서 위젯으로 감싸고 AspectRatio라는 게 있는데 얘는 지금 왜 오류났냐면 이 비율을 지정하지 않아서 그래요. AspectRatio 일 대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뭐 이 대 이. 이게 뭐냐면 얘가 가로고 얘가 세로란 말이에요. 그러면 가로 이니까 얘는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 삼백이니까 삼백에 삼백으로 한 거랑 똑같습니다. 크기가. 근데 가로가 자체가 이잖아요. 일 대 일 해도 <laughs> 똑같겠죠. 그러면 이게 일 대 이가 되면 삼백에 육백이 되니까 꽉 채울 거고, 일 대 일 점 오가 되면 삼백에 사백오십이 될 거예요. 그럼 항상 이제 넓이는 꽉 채우잖아요. 근데 이거를 좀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일 대 영 점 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백에 백오십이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일 대 이가 아니라 일 대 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얘가 일이니까 삼백이잖아요. 그 다음에 삼을 하면 구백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. 왜냐하면 총 높이가 육백이니까. 맞죠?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삼백이 안 되고 얘 최대 크기에서 삼분의 일 된 이백이 잡혀요. 이백이 육백이. 그 최대 크기를 벗어나면 이렇게 잡힙니다. 음, 그래서 넓이가 줄어들죠. 이렇게. 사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사 대 일이니까 원래는 삼백에 천이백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높이의 최대가 육백이니까 이건 반으로 쪼개지니까 백오십이 되겠죠. 이렇게. 어. 얘가 aspect ratio예요. 얘를 통해서 비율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좀 기억할게요. aspect ratio랑 컨테이너 안에 컨테이너가 있으면 요 예외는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얘를 모르면 레이아웃을 짤 수가 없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